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fx를 구하시오. Fx는 3x제곱에 어쩌고저쩌고. 여기 요건 뭐야? 이건 정적분이야, 정적분. 정적분을 포함하는 등식이네. 그래서 여기 정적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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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부터 1까지 fx dx. 자, 이런 게 나오면 0부터 1까지 fx dx 저거 빨간색 저거 한 거 얘를 정적분 값은 상수가 나와. 상수. 그래서 얘를 k 이렇게 놓자. 요거 적분해서 1 대입한 거에서 0 대입 뺄 거니까 상수가 나와. 상수 얼마인지 모르는 것 뿐이지. 자, 요거를 k를 바꿔. 자, 그러면 얘를 fx를 다시 적어보면 fx는 3x제곱에 빼기 2x에 더하기 2x에 더하기 얘가 k니까 2k 이렇게 바뀌겠네. 왜 k니까 얘가 k니까. 자, 이 방금 구한 방금 적은 fx를 여기다가 다시 대입해. 다시. 뭐야 이거 돌고 도는 거야? 해봐. 0부터 1까지 저기 fx를 대입해. 가로하고 3x제곱에 빼기 2x에 더하기 2k를 대입하는 거죠. 이렇게 dx. 얘가 요거만 바꿔치기 하는 거니까 등식은 유효한 거지. 얘가 k가 되겠네. K가 있잖아 이렇게. 자, 적분해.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자, 해볼게 적분. 자, 적분한 거야 지금. 2k 적분하면 2kx, x가 붙어 상수 취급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 끝 0, 위 끝 1. 얘가 k인 거지. 1만 대입하면 되겠다. 0은 대입하면 0이니까. 1을 다 대입해. 1 마이너스 1 플러스 2k 빼기 0 대입해봤자 다 0이니까 필요 없고 어쨌든 k 이렇게 하면 사라지고 2k는 k네. 이항하면 k가 얼마니? K는 하필 0이네. 아무튼 k가 0이야. 따라서 여기다 넣어주면 fx가 완성이 되네. 따라서 fx는 k가 0이니까 3x제곱에 빼기 2x k 0 0 0은 생략. 요게 답이네. 신기한가? 좀 이상해? 자, fx는 한번 더 해볼게. Fx는 마이너스 3x제곱에 자, 여러분 조심해야 돼. 정적분이지만 이 전체를 k로 하면 안 되고 이 안에 x가 있고 적분 변수가 t야, t. 다시 이 안에 정적분 안에 t에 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x는 상수 취급을 해. 앞에 쏙 빼줘야 돼. 플러스 2x 빼주고 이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t에 있는 것만 ft만 이렇게 적분 이렇게. 그런 다음에 요거를 치환해. 요것만. 뭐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즉, 요 안에 x가 있으면 밖으로 뺀다. 그 다음에 뺀 결과 요거만 상수인 거야. ft dt 이렇게. 요를 이렇게 k로 바꾼다. 요것만. 그런 다음에 얘를 다시 적어. Fx는 마이너스 3x제곱에 플러스 2, 2x 곱하기 k니까 2kx.
이렇게 쓰겠네. 그 다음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할 건데 이번 ft니까 t를 바꿔 대입해야 돼. 즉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t니까 마이너스 3 fx의 x를 t로 바꿔서 대입한다. Ft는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2kt 이렇게 해주고 가로 dt 얘가 k 결과가. 자, 적분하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요거 t랑 적분이기 때문에 2t를 적분하면 t제곱이야. 그래서 kt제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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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얘가 k인 거네. 자, 1을 대입해 마이너스 1 플러스 k 빼기 마이너스 대입해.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잖아. 마이너스 1을 여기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이고 또 빼기가 있어. 그럼 플러스 1. 여기 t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제곱이니까 플러스 k 이렇게는 k. K가 사라지는구나. 그럼 마이너스 2만 남고 k가 마이너스 2네. 여기다가 대입하면 따라서 fx는 마이너스 3x 제곱에 k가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4x 이렇게 마무리. 좀 복잡하고 어렵다. 상수를 k로 정적분의 결과를 k로 치환한다. 여기 정리.